테슬라 관련 모든 정보를 올려드리는 테슬라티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 테슬라의 차세대 보급형 차량 모델 투에 대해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까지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가격대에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안정성까지 모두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현재 거론되는 모델 투의 가격대는 약 천오백만 원 전후. 이 금액은 기존 전기차 시장에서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를 기대하기 어려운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이 가격대에서 차량을 포기하지 않고 제조 방식 자체를 다시 설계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기존 자동차는 수천 개의 부품을 하나하나 조립하는 구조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건비와 설비 비용이 크게 들어갑니다. 반면 모델 투는 차체를 한 번에 성형하는 대형 일체형 구조를 적용해 부품 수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이 방식 덕분에 조립 시간은 크게 단축되고 제조 비용은 자연스럽게 낮아졌는데요. 중요한 점은 절감된 비용이 그대로 소비자 가격에 반영된다는 사실입니다. 디자인 역시 저가형이라는 인상을 주지 않습니다. 차체는 낮고 매끄럽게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히 보기 좋은 디자인이 아니라 주행거리와 효율을 직접적으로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같은 배터리를 사용해도 더 멀리 주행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차체 소재 또한 기존과 다릅니다. 강철과 알루미늄의 장점을 결합한 신형 복합 소재를 사용해 가볍지만 단단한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차체 강성은 유지하면서 전체 무게는 줄었고 가속 성능과 전비 효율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부분입니다. 바로 듀얼 모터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 가격에 정말 듀얼 모터가 필요한가? 테슬라의 선택은 명확합니다. 필요가 아니라 필수라는 판단이었습니다. 모델 투는 앞과 뒤에 각각 모터를 배치한 사륜구동 구조를 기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구조는 출발 시 가속이 부드럽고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시간은 일상주행에서 충분히 체감할 수 있을 만큼 빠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장점은 회생 제동입니다. 감속 시 앞뒤 모터가 동시에 에너지를 회수해 주행 효율을 높이고 브레이크 마모를 줄여 유지 비용 부담도 낮춰줍니다. 또한 한쪽 모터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다른 모터로 주행을 이어갈 수 있어 운전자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수억 원대 차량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가속감과 안정성, 그리고 디자인을 중형 세단보다 낮은 가격으로 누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테슬라 모델 투는 보급형 전기차는 타협의 결과물이라는 기존 인식을 정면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과감한 기술, 그리고 다시 운전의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경험. 이 차량이 여러분이 산 도시에 출시된다면 여러분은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테슬라 전문가의 시선으로 모델 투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